예! 하! 놀 때 잘 못 노는 사람도 게으른 사람, you know? 오늘 신나게 놉시다.
Say 출첵. Check it out.
출첵.
Check it out.
출첵.
Check it out. Yeah.
출석 체크. 우리의 일주일은 월화수목 금금금 가득 쌓인 업무 때문에 틈틈틈 없어졌어. 입술이 또 탔어. 얼굴 위에 그어진 비금금금.
Yeah.
전쟁 같은 삶 때문에 거울에 비친 우리 오늘은 해가 떨어졌으니 전화기를 꺼.
수척해.
모두 여기로 일자리 구하기는 저 하늘에 별별별.
출석해.
가족들의 기대치는 덜덜덜. 오늘도 미끄러진 백조 백수들에게는 휴식마저 벌벌벌. 다 잊자 오늘 밤만은 만들자 우리만의 추억이란 작품. 이건 낭비가 아닌 재충전.
재충전해.
사막 같은 삶을 위한
생수병. Yeah.
출첵. 왼쪽 좌승들, 오른쪽 우승들. So baby 어서 여기 모여. 방금 뭐라고 써있는 거야?
Free your mind.
Yeah, yeah, yeah.
어서 baby 어서 여기 모여. 오늘만큼 free your mind. 오늘만큼 free your mind.
들인데 세상의 짐을 혼자 짊어진 듯 중력에 굴복해. 이 사이가 원하는 건 그저 높은 수치의 판매 실적. 오늘만큼 우린 반역자. 우리는 존속체.
걱정해 이제 결정해. 우리 지금 고민하는 것은 멍청해. 우리 스스로에게도 비즈니스맨.
Disrespect.
이 정도만.
너나 맘대로 눈치 보면서 꿈을 대지 마요.
좋아.
그러다가 오늘 밤도 공치니까. 출첵.
출첵.
일하는 사람들, 노는 사람들.
출첵. 출첵.
어서 baby 어서 여기 모여. 오늘만큼 free your mind. 오늘만큼 free your mind.
왼쪽 좌승들,
좋아. 오른쪽
우승들.
그 승승장구 벌레. 와, 저희가 다 이렇게 짜여진 대본대로.
네.
아까 우승 좌승을 한 게 이것 때문에. <laughs> 저희 지금 지금 조광일 선생님께서 저희 랩 들으시고 지금 웃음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광대가 아픈데요 지금.